안녕하세요. 세진아쿠아리움입니다. 물생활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수조, 물고기, 너무 필수적이고 당연하게 생각되는 것들이 떠오르실 텐데요. 매장에서 손님들을 뵙다 보면 가끔 여과기 없이 키우는 물고기를 찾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럴 때는 베타를 추천해드리곤 하는데요. 여기서 아는 지인은 구피를 키우는데 여과기나 산소기 없이도 새끼도 낳고 잘 지낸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관상어에게 과연 여과기나 산소 발생기가 없이도 사육이 가능할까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사람이 만든 인공적인 환경, 즉 우리의 수조는 박테리아 등 다양한 미생물에 의하여 관상어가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일반적으로 여과기 없이 사육하고 있는 분들의 수조는 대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런 수반일 텐데요. 벽에 붙이기도 애매하고 공간도 넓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급한 대로 여과기 없이 사육을 시작해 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고여있는 물은 시간이 지나면 썩기 시작합니다. 시원한 장소에 있다면 신선한 상태를 좀 더 유지할 수 있겠지만 구피와 같은 열대의 경우 26도에서 28도 사이에 높은 온도에서 사육되어야 하는 점 꼭 유의해주세요. 근데 진짜 시원하게 하겠다고 냉장고에 수조를 넣지. 여과기의 역할을 가볍게 설명하면 여과기는 물을 순환시켜주며 내부 적재된 여과제 등을 통하여 여과 박테리아가 안정적으로 서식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가벼운 물살을 일으킴으로써 수중에 산소가 공급될 수 있도록 합니다. 수조의 관상어 수가 너무 많아 포화 상태라면 수중에 녹아있는 용존산소의 소모가 빨라지고 산소가 부족해 생물에게 스트레스 등 데미지를 입히게 됩니다. 이때 보조 여과기, 예를 들어 측면 여과기 혹은 산소 발생기를 통하여 부족한 산소를 보충할 수 있겠지만 여과기는커녕 산소 발생기조차 없다면 산소가 부족한 환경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의 요점은 만약 여과기가 없으면 어떻게 산소 공급을 하고 내부의 사료 찌꺼기나 배설물로 인한 수중의 오염을 해결할 수 있을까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로는 짧은 주기로 환수 및 청소를 해주는 것입니다. 생물이 살아가며 배설물이 쌓인다면 호기성 박테리아로 하여금 분해되며 암모니아가 발생되고 자연스러운 여과 사이클로 인하여 질산염으로 분해가 되는데 마지막에 남은 질산염의 농도는 점점 높아져 생물이 살기 힘든 환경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환수를 진행하면 좋겠지만 수조 내 생물 수에 따라 다르겠지만 정말 늦어도 5일 이내에는 내부의 바닥재를 포함하여 수조 내부의 배설물 및 찌꺼기를 청소해 주시며 물갈이 시 관상어가 쇼크 먹지 않도록 물의 온도 또한 맞춰주셔야 합니다. 수조가 일반 수반이나 미니 수조가 아닌 45, 60cm 정도의 사이즈의 수조라면 기존 용존 산소량과 내부의 오염 속도에 대하여 비교적 안정적일지 몰라도 그만큼 청소할 때 상당한 노동력을 쏟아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방식은 적응력이 뛰어난 막구피, 믹스구피 등을 사육하실 수 있으며 수질에 매우 민감한 알비노 풀레드와 같은 고정구피에게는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구피 종류는 번식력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수조의 개체수를 항상 최소한으로 유지해야 하며 개체수가 증가했을 때 수질은 매우 불안정하게 되기 때문에 어젯밤까지 멀쩡했던 관상어는 조금씩 데미지가 축적되어 하루아침에 폐사로 이어질 수 있으니 매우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 사육법이라고 생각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왈스타드식 세팅입니다. 여과기없이 수조를 운영하고 싶을 때 많이들 시도해보시고 무환수 어항 세팅으로도 유명한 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 어항의 소형 열대어 그리고 수초, 조명 등으로 절묘하게 세팅하여 수조 안에 작은 생태계를 조성합니다. 열대어의 배설물에서 발생된 소량의 질산염은 수초의 양분으로서 흡수가 되고 수초의 광합성을 통해 발생되는 산소는 수조 내의 용존산소량을 유지시켜줍니다. 이후로는 사료를 최소한으로만 주면서 증발하는 물만 채워주시면 되는데요. 이 방식은 관상어의 배설물과 산소량 문제를 모두 해결한 완벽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세상에 완벽한 것은 없다고 단점 역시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 최소한의 소형 열대어입니다. 말 그대로 번식이 제한되고 배설물이 최소화되며 수초를 뜯어먹지 않는 온순한 소형 열대어만을 사육해야겠습니다. 번식률이 높은 구피는 한두 달이면 금방 개체수가 늘어나 절묘한 균형을 이루던 생태 사이클은 깨지게 됩니다. 이럴 땐 바로 여과기 사러 가. 두 번째, 수초를 많이 심어야 합니다. 수초가 몇 가닥뿐인 어항에서 산소량 유지를 바라는 건 욕심이겠죠? 다양한 수초에 필요한 기본적인 영양도 필요하며 이에 바닥은 자갈이 아닌 soil 등 흙을 사용하게 되는데 초보자 입장에서 자칫 분진이 날리거나 관리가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편한 물생활이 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항상 수조가 평화로운 상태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생물 사육이란 항상 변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온도나 수질의 변화, 질병 등 변수가 생겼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손을 담그거나 다른 처방을 해야 할 때가 분명히 생길 텐데요. 초보자라면 관리 중 수초가 뽑히거나 분진이 날리거나 약품 투여 및 환수에 적절히 조치하는 노하우가 부족하기 때문에 타이트하고 최적의 사이클로 세팅된 수조는 일반적인 수조에 비하여 더욱 복잡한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저는 항상 수조의 관상어는 창문이 없는 방의 사람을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리곤 합니다. 남은 밥이나 배설물은 시간이 지나 분해되며 장기간 밀폐된 곳에 노출될 때 건강상 해로운 건 당연합니다. 누군가 창문을 열어 깨끗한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고 방을 청결하게 해준다면 쾌적하고 건강하게 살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한다면 면역력 등의 문제가 발생하고 병에 걸려 건강이 악화되겠죠.
여과기 없이 사육하지 말라는 말은 감히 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본인만의 노하우로 훌륭하고 건강히 키우신 분이 계실지도 모릅니다. 수반 어항에 아무것도 설치하지 않은 환경에 청소도 없이 열대어가 밥만 주고 몇 달을 생활하는 것은 진심으로 놀라울 따름입니다. 하지만 항상 본인이 아닌 주변의 지인 얘기만 들려오는 것에서 좋지 못한 환경에 겨우 견디고 있는 것은 아닌지 약간의 의구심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여과기가 없어도 사육이 가능하다더라 라는 분들은 봤지만 여과기 때문에 여과기로 인하여 개체가 죽었다는 말은 듣지 못했습니다. 여과기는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환경에 보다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장치입니다. 산소 공급 없이 사육할 때는 꼭 적합한 환경과 수질 케어에 신경 쓰시어 건강한 생물과 함께 즐거운 물생활 되시길 희망합니다. 이번 영상을 촬영하면서 느낀 점은 물생활에 정답이 없듯 여과기 필요 유무에 대해서도 각자 경험이 다르기 때문에 함부로 옳고 그름을 가리기 참 어려운 주제라고 느꼈습니다. 본인의 경험담이나 궁금한 사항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모두 읽고 정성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